나눌 설교의 제목은 칭찬받는 교회라는 제목입니다. 사도행전 2장 41절에서 47절까지의 기록입니다. 초대교회는 과연 어떤 교회였을까 한눈에 볼 수 있는 그런 말씀이에요. 자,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신도의 수가 3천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검정고시를 치르면서 인강으로 혼자 공부하는 법을 익힌 병일이. 병일이는 지금도 EBS나 이투스 강의를 들으면서 스스로 공부합니다. 스스로. 요즘은 아침 8시부터 저녁 10시까지 인강 전문 학원에서 하루 12시간 이상을 학습을 합니다. 점심시간, 저녁시간 빼고는 12시간이 학습시간이에요. 그걸 꼬박 합니다. 엊그젠 그래요. 아빠 나 코피 났어. <laughs> 많이 나진 않았는데 한번 쏟아졌으면 좋겠대요. 지난 3월 초에 수능 전국 모의고사가 있었습니다. 이게 이제 주기적으로 전국적으로 실시를 하죠. 3월에 이제 첫 시험이 있었어요. 그 다음날 병일이 갑자기 좀 흥분한 듯이 저한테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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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러는 거예요. 아, 왜 그래? 그랬더니 있잖아, 나 성적 엄청 올랐어. 그러는 거예요. 뭘 도대체 얼마나 올랐는데? 있잖아, 수학이 3등급이야. 영어도 3등급 나왔어. 탐구는 2등급 나왔어. 한국사 1등급이고. 깜짝 놀랐어요. 왜 깜짝 놀랐느냐? 왜냐? 15개월 전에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학교에서 자퇴했잖아요. 그때만 해도 병일이 수학은 여러분 맨 바닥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시험을 보면 안 풀었어요. 풀 문제가 없다고. 중학교 때부터 한 번도 접근해 본 적이 없어요. 그냥 별로 공부 안 했고. 영어는요? 마찬가지죠. 예, 그 상태가 한 15개월 전이었어요.
그때를 기준으로 본다면 정말 기적처럼 성적이 급상승한 겁니다. 이대로라면 병일이 안에 자리 잡은 꿈이 이루어지는 진짜 드라마 같은 장면이 올해 펼쳐질 수 있다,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성적이 오른 것보다 더 좋은 게 있습니다. 뭐냐? 생활 습관이 바뀐 거예요. 그렇게 PC방을 다니더니 게임을 끊었습니다. 걸핏하면 당구장을 다니더니 몇 달 동안 출입을 안 해요. 하도 안 나타나니까 친구들이 막 전화하는 거예요. 야, 당구장 게임 진짜 안 쳐. 제발 한 번만 치자고. 어저께 또 이제 토요일 끝난 줄 알고 10시 넘어서 토요일도 10시까지 하거든. 사정사정을 하는 거예요. 친구들이 당구장에서 한 번만 치자고. 오빠 갔다 와도 돼. 그랬어요. 그랬어요. 그래, 갔다 와라. 네, 오랜만에. 근데 병일이가 하는 말이 있어요. 별로 재미가 없대요. 별로 재미가 없대. 이젠 아직도 PC방과 당구장을 막 전전하면서 고3인 줄 모르고 살아가는 그런 친구들을 <laughs> 걱정합니다. 아, 자식들 저렇게 살면 안 되는데 <laughs> 걱정하는 거예요. 예. 이전의 패턴과는 전혀 다른 긍정적인 삶의 증거가 보입니다. 그런 병일을 향해서 저는 어떻게 할까요? 너 참 잘한다. 너 잘 될 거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야, 그래. 아빠 기대한다. 이렇게 늘 칭찬해 줍니다. 누군가의 삶이 이렇게 전폭적으로 바뀌고 빛나는 인생의 열매가 보이기 시작하면 세상은 그들을 향해서 칭찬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이 바로 그랬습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사람들은 절대 선택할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그들의 모습을 보고 믿지 않는 세상이 칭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교회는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초대교회의 칭찬과 성장의 법칙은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이의를 제기할 수 없을 만큼 닮아 있습니다. 사도행전 강의 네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이 칭찬받는 교회였던 초대교회 속으로 한번 들어가 봅니다. 이 초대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 기쁘고 즐거운 교회 속에 그대로 녹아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로부터는 물론이요, 세상 속에서도 칭찬받는 교회 되기를 바랍니다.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오늘 본문 속에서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는지 우리가 알아봅니다. 첫 번째, 초대교회는 재산과 소유를 필요에 따라서 흘려보냈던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44절에서 46절의 기록 우리 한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초대교회는 모이기를 힘썼어요.
며칠마다 한 번씩? 아니요, 날마다 매일매일 성전에 모였다. 모이기를 힘썼다. 다 함께 울고 웃으며 살았어요. 로마서에서 바울이 권면한 내용이 그대로 나왔더라고. 보세요. 어떤 교회였어요? 성도들의 쓸 것을 그대로 공급하고 손대접하기를 힘쓰는 교회였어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기뻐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우는 그런 교회였다. 가장 중요한 특징이 하나가 나옵니다. 뭐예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했다. 내 물건, 네 물건 있다 없다? 없는 거예요. 제품 라벨링이 없어. 이거 내 거, 네 거 없어요. 필요하면 갖다 써. 말하지 않고도 갖다 써. 서로 통용했다. 필요한 것들. 필요하면 사용하고 부족하면 요청하는 거죠. 누구 하나 싫다고 하지 않았어요. 그냥 기쁜 마음으로 섬겼겠죠? 자, 여러분, 문맥을 따라가다 보면 이게 달라고 요청하지 않아도 필요한 부분이 보이면 자발적으로 그냥 도움을 줬다. 자발적으로 움직였다. 이걸 알게 됩니다. 뭘 보면 그렇게 알 수 있습니까? 어떤 문장을 보면요. 이 문장을 보면 알 수 있죠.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줬다. 자, 보세요. 설명해 드릴게요. 요즘 같으면 이런 상황인 거예요. 어떤 사람하고 얘기하는 거예요. 나 있잖아요. 나 이번에 직장을 잃었어요. 나 이번 달 월세 내야 되는데. 이런 소식이 들려요. 우리 아이가 너무 아파요. 어떡해, 어떡해. 내 병원비가 없네. 나 너무 공부하고 싶은데 등록금이 없어요. 이런 소식이 들리는 거예요. 도와주고 싶죠? 여기 누구 하나 도와주고 싶지 않은 분 계십니까? 도와주고 싶죠? 인간의 마음 다 그래요. 도와주고 싶어요. 근데 현찰이 없네. 현찰이 없어요. 수중에. 통장을 봐도 없네. 그럼 어떻게 해요, 여러분? 어떻게 선택하실래요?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렇잖아요. 그게 1번이잖아요. 없으니까 내가 있으면 도와주겠는데 없어요. 아, 그게 맞는 말이에요. 당연한 거예요. 근데 자발적인 나눔과 섬김이었다는 것이 여기서 드러난다는 얘기예요. 재산과 소유를 팔았다. 도와줘야겠는데 현찰이 없어. 통장에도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했다? 내 재산과 소유를 팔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내 형제 자매들의 필요를 채웠다. 이게 누가 억지로 부탁한다고 될 일입니까? 야, 있잖아. 너 집 있잖아. 좀 팔아. 누가 부탁한다고 돼. 말도 안 되는 얘기란 말이에요. 그건 누가 주도적으로 움직인다? 나다 이 말이야. 나. 자발적인 움직임이었다. 어떤 상황일 때 가능할까 이런 게? 어떤 상황일 때? 이게 가능한 상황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되는 건 아니고 이럴 때 가능하죠. 보세요. 예를 들어서 우리 차집사님 지영이가 고등학교를 졸업했는데 서울대 의예과에 들어갔네.
들어간 거예요. 자, 어떡할 거예요? 통장을 보니까 등록금이 없네. 지영이한테 너 좀 쉬어라. 그래요? 그럴 부모 있습니까? 없죠. 자, 내 아내나 남편이나 혹시 부모님이나 갑자기 길거리에 사고를 당하신 거예요. 피가 너무 많이 흘러서 응급실에 실려갔어요. 근데 현찰이 없네? 아버님 죄송해요. 통장 잔고가 없네요. 좀 피 좀 흘리셔야겠어요. 그럴 사람 있어요? 그거 없단 말이에요. 그냥 두지 않죠. 내 가족의 일이라면 집이라도 팔고 융자라도 받고 내가 가진 폐물이라도 팔아서 해결한다 이 말이에요. 그건 부탁해서 들어주는 게 아니라 물어보지 않아도 상황이 딱 발생하면 그냥 자동이야, 자동. 여기 그러지 않을 사람이 누가 있냐 이 말이에요. 그 상황이다. 지금 이해 가시죠? 그 상황이란 말이에요. 초대교회 성도들이 이렇게 섬겼다. 자발적인 섬김이었다. 그럼 보세요. 이제 재미있는 공식 하나가 나와요. 재미있는 공식. 초대교회는 어떤 공동체였다? 가족 이상의 공동체. 가족 같은 공동체였다는 거예요. 내 피부치 같은 공동체였다. 내 피부치와 같은 가족이라고 여기기에 이런 섬김이 가능했다. 그 증거가 하나 있어요. 이 문장을 보면 누가가 사도행전에 보면 마음을 같이하여 라는 단어를 많이 썼거든요. 마음을 같이 했다. 헬라어 호모투마톤, 마음을 같이 했다. 이거 잘 활용해요. 초대교회는 마음이 일심동체가 된 하나의 마음을 가진 가족 같은 공동체였다. 이걸 강조하는 것 같아요. 어떨 때 쓰였느냐? 1장 14절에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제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 또 나옵니다. 5장 12절에 시작. 사도들의 손을 통하여 민간의 표적과 기사가 많이 일어나매 믿는 사람이 다 마음을 같이하여 솔로몬 행각에 모였다. 마음이 같았다. 다른 마음이 하나도 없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46절 한번 볼까요? 시작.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 이 46절에 보면요, 가족들의 특징이 다 나타나요. 어떻게 해요? 보세요. 마음이 같아요. 가족들 마음이 같아요. 똑같은 목표를 바라봐요. 모이기를 힘써요. 서로 보고 싶죠. 그러니까 명절이 되면 또 조금이라도 더 보려고 그 몇 시간씩 운전해서 막 고향을 찾아가잖아요. 집에서 떡을 음식을 나눠요. 그리고 기쁨을 함께 나눠요. 뭐예요? 이게 가족이었다. 가족이었다. 초대교회는 가족 공동체였다. 가족이었기 때문에 내 재산과 소유를 팔아서라도 도울 수가 있었다. 이렇게 우리가 정리할 수가 있죠. 이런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지금도 있을까요, 여러분? 네, 그런 자세로는 살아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좀 소개합니다.
48세 된 디모데 형제가 있습니다. 그는 어릴 적에 계모손에 이끌려서 서울대공원에 버려졌습니다. 인천에 있는 유흥가를 전전한 거예요. 어렸을 때부터 막 껌 팔고 막 돌아다니고 잠 깨웠으면 그냥 화장실에서 자고 뭐 그렇게 전전하다가 결국은 어쩔 수 없잖아요. 사회의 맨 밑바닥에 빠졌습니다. 순간의 실수로 사람을 해치고 무기수가 됐습니다. 교도소에서도 요시찰 인물이었어요. 자살 시도를 3번이나 했어요. 막 교도관들도 이 디모데만 보면 막 그냥 넌덜머리를 내는 거야. 아, 쟤 완전히 독종이야 저거. 예. 몸을 막 꽁꽁 묶어놓는단 말이에요. 독방에 가둬놔요. 그러면 혼자 죽는다고 막 벽에 머리를 막 찢고 피가 막 흐르고 그런 정도의 삶을 살았다. 그날도 몸이 꽁꽁 묶였어요. 독방에 갇혔어. 막 머리를 찢고 막 흐느끼고 있었어요. 나 살아서 뭐해? 근데 갑자기 놀라운 일이 그때 일어났습니다. 그때 그렇게 막 피는 흐르고 살기 싫다고 이렇게 몸부림치고 있는데 교도소 예배 때 언젠가 한번 들었던 찬송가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너무 웅장하게 예배당처럼. 어서 돌아오 하세요. 어서 돌아오 어서 돌아만노 우리 주의 넓은 가슴은 하늘보다 넓고 넓어. 막 메아리 치는 거예요. 너무 놀랬어. 그 자리에서 무릎을 꿇었습니다. 땀을 뻘뻘 흘리면서 회개했어요. 그날 이후에 180도로 달라졌습니다. 새벽 4시 30분이면 어김없이 기상합니다. 기도하고 성경을 봅니다. 그가 이런 간증을 해요. 가족들에게 편지 보내라고 같은 방에 있는 7명 형제에게 제가 카드하고 등기우표를 사줬어요. 잇몸에 염증이 생겨서 퉁퉁 부어있는 한 무기수 형제에게 제가 약도 사줬습니다. 그 형제가 저보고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비싼 약도 사주고 핫팩도 사주고 집이 잘 살아요? 그렇게 물어봐서 제가 이렇게 대답했어요. 예, 저 부자예요. 하나님이 부자 아버지시거든요. 그에게 교도소 식구들은 섬겨야 될 가족이었습니다. 39살 된 고요한 형제가 있습니다. 광주교도소 모습입니다. 현재도 지금 복역하고 있습니다. 그 또한 무기수입니다. 그에게 양어머니가 있습니다. 홀리네이션스 선교회 김상숙 권사님에게 양어머니에게 정성스럽게 편지를 썼어요. 이런 편지를 썼습니다. 어머니께서 해오신 선교를 그대로 본받고 싶어요. 저도 실천하면서 살래요. 머리로 기억하는 건 쉽게 잊잖아요. 근데 몸으로 익힌 건 오랜 시간이 지나도 잊혀지지 않는데요. 머리가 아닌 사랑으로 배워보려고요. 그리고 그 편지 안에 200만 원을 보냈습니다.
꼭 필요한 곳에 사용해 주세요. 그 돈은 어떤 돈일까요? 그가 교도소에서 하루 종일 목공일을 하고 모은 1년치 작업 상여금의 거의 전부였습니다. 봉급하고 똑같은 거예요. 출력 나간다 그러거든요. 일을 해요. 거기서도 목공도 하고 뭐 밭도 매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뭐 한 달에 조금씩 줘요. 그걸 안 쓰고 모은 거 자기가 써도 됩니다. 영치금 같이 안 쓰고 모으고 그 돈을 보냈어요. 그 감방에서 뭘 가지고 있겠습니까? 근데 자신의 전부를 드려요. 자신의 재산과 소유를 나누어 필요한 곳에 흘려보내는 초대교회 성도들의 모습을 그를 통해 봤습니다. 그럼 그 돈이 어떻게 쓰였을까? 혈액암을 앓고 있는 동갑내기 형제의 수술비 전액을 지원하는 데 사용됐습니다. 감방 안에 있는 형제가 감방 밖에 있는 한 형제를 살렸습니다. 이 디모데와 요한의 양어머니 김상숙 권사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세상의 그 허접쓰레기 같은 인생도 얼마든지 명품이 될 수 있습니다. 무기수 두 형제는 초대교회 성도들과 같은 칭찬받는 명품 인생이 됐습니다. 아멘. 아멘. 두 번째, 초대교회의 모습 한번 우리가 뭘 본받아야 할까요? 초대교회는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는 공동체였습니다. 사도행전 2장 47절 기록 같이 한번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우리가 좀 주목할 대목이 있어요. 초대교회를 칭찬했는데 누가 칭찬했다는 거예요? 주체가 누구냐? 함께 믿는 사람들만 칭찬했어요? 아니죠. 모든 백성들, 믿지 않는 일반인들에게서 칭찬을 받았다. 이 사실이 중요해요. 네. 여기서 한 가지 더 생각해 봅시다. 자기들끼리만 나누고 섬겼을까요? 자기들끼리만 도왔을까요? 어이 김집사 뭐 필요해? 오케이. 옆에 있는 쟤는 안 믿잖아. 못 도와주지. 이렇게 살았을까요? 그렇지 않았다는 것 같아요. 앞서 살펴본 섬김이 교회 공동체 내부에서만 머물러 있지 않았을 것이다. 아마 이런 칭찬이 있었던 이유는 그들의 이 선하고 착한 행실은 선한 사마리아인처럼 믿음의 유무를 떠나서 많은 사람들의 삶에 영향을 미쳤을 것이다. 함께 예배하지 않더라도 이 사람이 당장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지 않더라도 힘들어, 어려워, 필요가 보여. 그러면 어떻게 움직였다? 자발적으로 움직였을 것이다. 그렇죠? 그러니까 온 백성이 칭찬하는 거예요. 모두에게 긍휼의 마음을 가지고 다가갔을 것이다.
로마 교회를 향해서 바울이 권면하는데 아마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 아름다운 모습을 예로 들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로마서 12장 17절과 18절에 바울이 이렇게 권면하죠. 아무에게도 악을 악으로 갚지 말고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모든 사람 앞에서 선한 일을 도모하라. 할 수 있거든 너희로서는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믿는 사람이나 믿지 않는 사람이나 모든 사람과 화목하라. 이 초대교회 성도들의 이 삶을 보고 로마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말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크리스천은, 교회는 이처럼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선한 일을 이루어야 할 책임이 있어요. 그들을 섬기고 화목해야 될 그런 사명이 있습니다. 지난주에요, 군산에 있는 카페 착한 동네를 좀 다녀왔습니다. 갑자기 갔다 왔어요. 사모님하고 좀 가보고 싶었거든요. 배우려고. 군산에 있습니다. 이 카페 바로 뒤편에 또 행복한 교회가 또 이렇게 잘 지어져 있어요. 이 행복한 교회의 담임 목사인 박훈서 목사님께서 운영하시는 공간입니다. 목사님하고 이런저런 얘기를 한참 나눴어요. 저녁에 좀 늦게 갔거든요. 9시쯤 저도 막 일과 보고 10시에 문 닫는데 뭐 10시가 뭐예요? 막 11시가 넘도록 도란도란 얘기하는데 얼마나 도전을 받고 얼마나 감동을 받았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런 카페 공간을 만들었느냐? 지역 주민들과 소통하고 섬기기 위해서 만들었답니다. 주민들이 차 한잔 나누면서 얘기도 하고 하나가 되고 착한 일을 도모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을 만든 겁니다. 지금은 어떻게 됐느냐? 지금은 비영리 민간단체가 조직이 됐습니다. 주민들 중심으로 55명이 조직이 됐대요. 활발한 지역 활동을 합니다. 예를 들자면 이런 겁니다. 지역 독거노인들에게 매주 두 차례씩 한 12분 정도 반찬 배달을 2년째 지금 해드리고 있어요. 연로에서 뭐 움직일 수 없는 분들이 있잖아요. 배달을 합니다. 홀로 사는 어르신들이 있잖아요. 뭐가 제일 문제예요, 여러분? 뭐가 좀 문제든가요? 아이들 데리고 가면 애들이 나이 드신 어른들하고 좀 같이 있기 싫어하는 이유가 뭘까요? 냄새 때문입니다. 그 냄새는 왜 날까요? 예. 그래도 오래됐으니까 입고 있는 갈아입지 않으니까, 그죠? 노숙하시는 분들 이유가 그 냄새 이유가 잘 안 갈아입으니까 오래되니까. 예. 이불도 마찬가지잖아요. 그것 때문에 냄새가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뭘 하느냐? 효도 세탁을 합니다. 방문해서 옷가지를 가져다가 이불을 가져다가 깨끗이 빨아서 그걸 가져다 드려요.
미혼모와 다문화 가정을 돌봅니다. 또 문화적으로 소외된 지역이기 때문에 작은 예술 축제를 만들어요. 그래서 막 장터도 열고 좋은 공연도 함께 봅니다. 얼마 전에 이런 일이 있었대요. 교회에 출석하시는 분 중에 시각장애가 한 분 있는 거예요. 앞을 못 봐요. 근데 이분이 어떤 취미를 가졌느냐? 시인이에요. 시를 써요. 그래서 자기 시를 잊어버리면 안 되니까 점자에 기록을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좋은 시 쓰시면 한번 좀 낭송해 주세요 하고 이제 그 시를 들어봤더니 너무너무 감동적인 거예요. 그래서 몇몇이 모였어요. 아이들도 모이고, 또 뭐 어른들도 모여서 우리 이거 어떻게 할까요? 우리 시집 한번 출판해 줍시다. 근데 출판비가 없네? 어떻게 할까? 우리 바자회 엽시다. 바자회를 열었어요. 카페 앞에서. 자금을 마련해요. 또 부족한 건 뭐 십시일반 자비를 털었습니다. 그래서 출판 기념회를 열었어요. 그날 시인도 울고 출판비를 마련했던 지역 주민들도 울음바다가 됐답니다. 카페 착한 동네는 미리내 기부 카페로 운영을 합니다. 이게 뭐냐? 미리 내는 거예요. <laughs> 미리 내. <laughs> 내가 이제 차를 마셨는데 8,000원어치 마셨어. 두 잔 마시고 2,000원 남잖아요. 그러면 누군가 마시고 싶어도 마시지 못하는 일을 위해서 미리 내는 거예요. 내가 커피 한 잔 마셨어. 나 5,000원 마셨어. 잔돈이 5,000원 남아. 미리 내는 거예요. 이렇게 잔돈만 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나 차값은 또 차값대로 내고 나 미리 좀 기부하고 싶다. 좀 좋은 일에 써달라. 이렇게 하면 얼마든지 그렇게 기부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이렇게 이 착한 일 미리내 스티커에 쓰는 거예요. 보세요. 여기 뭐 10,000원, 예, 그죠? 여기 행복하세요. 뭐 얼마, 다 마을 주민들도 뭐 카페 찾아왔던 사람들, 예, 이렇게 합니다. 어린 아이에서부터 어른들까지 동참을 합니다. 그날 저도 갔는데 그냥 오겠어요? <laughs> 많이는 못하고 기쁘고 즐거운 교회 이름으로 5만 원 기부하고 왔습니다. 스티커도 쳤고, 예, 그랬어요. 교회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교회 이미지가 어떻게 됐을까요? 이 모든 그 자금들이 모여서 무슨 일이에요? 아까 그런 일을 하는 거예요. 예. 자, 교회 이미지는 어떻게 됐을까? 교회가 이단이 혹시 아니냐 이런 이상한 소문이 한번 돈 적이 있대요. 예, 뭐 교회가 막 카페도 하고 좀 이상하지 않아? 좀 이단 아니야? 이런 소문이 좀 돌았대요. 그러니까 주변에 있는 교회들은 조용하더래요. 오히려 은근히 시세 많은 교회들도 있었거든요. 교회가 활발해지니까 야, 은근히 모르지, 뭐 그럴 수도 있겠지, 뭐 이런 반응들, 황당한 반응인 거예요. 근데 오히려 믿지 않는 주민들이 변호를 해줬다. 박 목사님 그런 사람 아니에요. 무슨 소리 하고 있어. 행복한 교회, 그런 교회 아니에요. 착한 동네 카페 그런 카페 아니라고. 그 카페가 들어와서 우리 마을을 얼마나 이렇게 살기 좋게 만들었는데 무슨 소리 하고 있어. 괜찮아. 내가 보증할게. 이구동성으로 그렇게 얘기들을 하더랍니다.
온 동네가 칭찬하는 교회가 됐어요. 지역과 화목하고 선한 일을 도모하는 교회다운 교회가 됐습니다. 할렐루야. 박 목사님 만나고 확신을 얻었습니다. 좀 고민하는 게 있었거든요. 계속 고민했던 일, 고민만 하면 일이 진척이 됩니까? 예, 진척 안 되잖아요. 실행에 옮겼습니다. 예, 이번 주 화요일입니다. 1층 주방 공간을 일반 근린 공간으로 사용할 수 있도록 신청했습니다. 우리는 취득세 안 냈잖아요. 교회니까. 납부했어요. 자진신고했다고. 1층 주방 공간을. 취득세 납부했습니다. 어떻게 된다? 예, 일반 이제 영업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휴게 음식점 교육을 또 받아야 되대요. 교육 받았습니다. 수료했습니다. 수료증도 받았어요. 또 운영하려면 보건 건강검진을 또 받아야 돼요. 사모님이 받았습니다. 다음 주에 구청에 카페 조이에 휴게 음식업 신고를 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도 정상적으로 마칠 예정입니다. 정식으로 1층을 카페로 운영할 계획입니다. 뭐가 고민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한 가지 고민은 카페 집기에 관한 겁니다. 커피 머신, 온수 디스펜서, 제빙기, 빙삭기, 쇼케이스, 냉장고, 블렌더, 한 번도 이름도 안 들어본 그런 게 많아요. 조사했어요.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언제나 그랬듯 제로 상태에서 또 구합니다. 가장 좋은 카페 집기를 가장 좋은 조건으로 비치할 수 있도록 방법을 마련해 주세요. 좋은 물건 착한 가격으로 제안도 받았습니다. 오늘 오후 5시에도 또 한 곳 가보려고 알아봐야 되잖아요. 부지런히 움직입니다. 아직은 구입에 대한 결정을 못하고 필요를 놓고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재원을 공급하셔서 이 집기들을 구입하게 하시고 운암동을 착한 동네로 만드는 카페 조회가 출발을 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르신들을 섬기고 작은 교회를 살리고 영적으로 힘든 사람들 예수님 만나서 춤추는 사람 살리는 교회, 사람 살리는 카페가 될 줄로 믿습니다. 결론을 맺습니다. 정리해보면 초대교회는 어떤 교회였을까요? 값어치 있는 소유가 무엇인지 깨달음을 주는 교회 아닙니까? 값어치 있는 소유가 무엇이냐? 기부왕이라고 불렸던 록펠러가 있습니다. 24개의 대학을 세우고 지금도 뉴욕 시민들은 수돗물 값을 안 낸답니다. 이미 다 미리 선납을 다 해놨어요. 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의 말을 보면 참된 소유의 법칙을 다시 한번 새기게 합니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돈을 많이 벌었고 많이 나눴다. 당신이 가진 것을 공유할 수 없는 경우 그 소유는 아무 의미가 없다.
초대교회는 칭찬받는 공동체였습니다. 신앙 안의 형제 자매는 물론이고 믿지 않는 이웃들에게도 아낌없이 재원을 흘러가게 하고 필요를 채웠던 교회였습니다. 선한 사마리아인과 같은 그런 공동체였다. 그 교회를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이 더하게 하셨습니다. 이 기쁘고 즐거운 교회가 이런 초대교회 같은 공동체 되기를 소원합니다. 아멘. 우리 찬양합시다. 나오세요.